매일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뜨거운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트렌드 지금 시작합니다. 일. 발레리 마하페이 우리 곁을 떠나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미국의 배우 발레리 마하페이가 칠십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구십 년대 미국 드라마 노던 익스포저에서 이브 역으로 출연해 천구백구십이 년 에미상을 수상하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후 데스프릿 하우스와이브즈, 데드 투 미 등 여러 작품에서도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죠. 그녀의 별세 소식이 알려지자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이름을 검색했고 에스엔에스에는 추모글이 이어졌습니다. 오랜 시간 우리 곁을 지켜준 배우의 떠남에 많은 팬들이 깊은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브리티시 에어웨이즈 승무원 기내에서 충격적 행동. 오월 삼십일일 샌프란시스코에서 런던으로 향하던 브리티시 에어웨이즈 여객기 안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기내 서비스 중이던 남성 승무원이 갑자기 사라졌고 잠시 후 비즈니스 클래스 화장실에서 나체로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이 발견된 것인데요. 그는 퍼스트 클래스 승객용 잠옷을 입고 좌석에 앉아 비행이 끝날 때까지 감시를 받았으며 도착 직후 공항에서 체포되었습니다. 항공사는 현재 사건 경위를 조사 중이며 안전에 대한 책임을 무겁게 받아들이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건은 에스엔에스와 뉴스로 빠르게 퍼지며 큰 이슈가 되었고 British AIDS flight attendant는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삼. 프라이드 먼스는 언제일까? 매년 유월은 Pride Month Pride Month 즉 성소수자 엘지비티큐의 자긍심과 권리를 기리는 달입니다. 이 전통은 천구백육십구 년 뉴욕 스톤월 항쟁에서 시작됐으며 이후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미국에선 빌 클린턴 대통령이 처음 유월을 게이와 레즈비언의 달로 선포했고 오바마 대통령 시절 엘지비티 Pride Month로 확대되었죠. 유월 한 달 동안 뉴욕, 런던, 서울 등 세계 곳곳에서는 퍼레이드와 문화행사, 교육 프로그램이 열리며 다양성과 포용을 함께 기념합니다. 사. 밀리 바비 브라운 성장한 배우의 존재감. 밀리 바비 브라운. 스트레인저 싱스의 일레븐으로 우리에게 친숙한 배우죠. 최근 그녀는 이천이십사 년 록밴드 본 조비의 아들인 제이크 본조비와 결혼하면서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편 그녀는 넷플릭스 영화 더 일렉트릭 스테이트에 출연했고 에놀라 홈즈 삼 촬영도 진행 중입니다. 또 스트레인저 싱스 마지막 시즌에도 복귀할 예정이어서 팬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죠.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외모 변화에 대한 관심도 많았는데 그녀는 나는 성장하는 걸 사과하지 않겠다며 자신 있게 대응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오. 유월 일일 오늘은 어떤 날일까? 오늘 유월 일일은 생각보다 많은 의미가 담긴 날입니다. 대표적으로 국제 어린이날이 있고 글로벌 부모의 날, 세계 우유의 날, 세계 산호초 인식의 날 등도 함께 기념됩니다. 특히 케냐에서는 마다라카의 날로 불리며 이날은 케냐가 영국으로부터 자치권을 얻은 독립기념일입니다.
또 배우 마릴린 먼로와 모건 프리먼, 가수 알라니스 모리셋 등도 바로 오늘 태어난 인물들이죠. 의외로 많은 이야기들이 얽힌 오늘 하루, 알고 나면 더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오늘의 트렌드 흥미롭게 보셨나요? 내일도 가장 빠르고 가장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찾아올게요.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세상의 흐름을 누구보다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